이번 주 주요 교육 소식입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충북학생교육문화원에서 2018학년도 대입전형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지역 행사, 학교 현장 소식 등 다양한 기사를 취재하는 2017학년도 학부모 기자단을 모집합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각종 재난 안전사고 증가 등에 따른 학생안전교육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함께 행복한 교육, 충북 교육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18일 오후 1시 충북학생교육문화원에서 2018학년도 대입전형 설명회를 열었습니다. 설명회는 고등학생, 학부모, 교원 등 1000여 명을 대상으로 2018학년도 대학 입학 전형 일정, 대학 입학 전형 세부사항 등에 대한 내용으로 진행됐습니다. 강사로 초빙된 서울배재고 이정형 교사의 2018 대입 전형의 이해와 대비 및 안산 강서고 조진태 교사의 변화하는 입시 바로보기 등의 강의를 통한 자세한 설명은 참석자들의 높은 관심을 받았습니다. 도교육청 관계자는 2018학년도 대입전형 주요 특징 등 정확한 정보 제공은 물론 학부모들에게 학생부 종합전형에 대한 이해를 통해 입시 전략을 수립하는 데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되었다고 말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이 지역 행사, 학교 현장 소식 등 다양한 기사를 취재하는 2017학년도 학부모 기자단을 모집합니다. 취재 기사는 학부모 기자단 인터넷 카페에 우선 등록하고 우수 기사는 충북교육 소식지 등 도교육청이 운영하는 각종 매체에 해당 학부모 기자 이름으로 실리게 됩니다. 충북교육에 관심이 많고 도내 학교에 재학생 자녀를 두고 기자단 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학부모라면 누구나 참여 가능하며 모집 인원은 10개 지역 총 200명이며 각 교육지원청별로 4월 7일까지 구성을 완료할 예정입니다. 참여를 희망하는 학부모는 3월 31일까지 자녀가 다니는 학교로 신청하면 되며 기자단은 구성이 완료되면 4월 중순경 발대식을 갖고 올해 4월부터 내년 3월까지 활동하게 됩니다. 도교육청 관계자는 지역과 밀착한 정보를 수집하고 생생한 교육 현장 소식 알림이 역할을 수행함으로써 교육 주체 간의 공감대 확산과 소통 활성화에 기여할 수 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충북교육청 학부모 기자단은 2016년도에는 10개 지역 총 171명의 학부모 기자단이 2231건의 기사를 취재하는 등 활발한 활동을 했습니다.
충청북도 교육청은 자유학기제 등 체험학습 활동 확대와 각종 재난안전사고 증가 등에 따른 학생 안전교육을 강화한다고 밝혔습니다. 발달 단계와 안전 영역별로 체계화된 교육을 위해 학생들은 연간 51차시 26회 이상 안전교육 7대 표준안을 적용해 안전교육을 실시해야 합니다. 7대 표준안 영역은 생활안전, 교통안전 등이며 화재, 지진 대피 등 재난 유형에 따른 대피 훈련을 연 2회 이상 실시해야 하는 등 재난별 대피 훈련도 강화할 예정입니다. 수상안전사고 예방교육 및 수학여행 등 현장 체험학습, 실험 실습 시 안전사고 예방교육도 지속해서 추진하며 이 밖에 황사, 미세먼지, 폭염 등 재난 발생 시 적절한 대처를 위한 발령 단계별 행동요령 관련 교육을 신속하게 실시하고 교통사고 예방 등 생활 속 안전위험 분야 예방교육도 강화한다는 방침입니다. 도교육청 관계자는 학생들의 위기 대응 능력을 키우고 안전하고 즐거운 학교 생활을 위해 안전교육을 꾸준히 실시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은 주요 행사 안내입니다. 아이들이 웃으면 세상이 행복합니다. 이상으로 충북교육 소식을 전해드렸습니다. 고맙습니다.